안녕하세요, 예유페입니다. 오늘 해볼 컨텐츠는 도지 서버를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았어요. 자, 이 서버는 야생 서버라고 하는데 모드 설치를 권장한다고 합니다. 근데 필수는 아니니까 꼭 설치하지 않으셔도 괜찮아요. 서버 주소 복사, 서버 resource pack 사용 완료. 자, 일단 들어왔는데 들어오자마자 다들 환영을 해주시고요. 슬래시 스폰을 입력하시면 이렇게 스폰으로 가집니다. 오케이. 그리고 슬래시 기본템을 입력하시면 기본템이 지급이 돼요. 어, 인벤 세이브가 되지 않는 서버인 것 같고요. 신기하게도 닉네임 변경권을 기본템으로 주네요. 자, 여기 요리장인데 이 레시피를 통해서 이 레시피에 맞는 요리를 만들어서 시장에다가 판매할 수 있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여기 이 층으로 오시면 여기 인챈트장이 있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뉴비들은 인챈트장을 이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케이, 좋았어요. 아, 여기 resource pack을 따로 받아야 되는군요. 한번 받아볼게요. 어, 일단 적용을 해봤는데 어, 살짝 깔끔해지긴 했는데 그렇게 큰 차이는 없네요. 어, 일단 오케이. 자, 일단 shift F를 누른다고 해서 메뉴가 나오진 않고요. 여기서 우클릭을 해서 이동을 하는 것 같은데 농장은 이렇게 plot 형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어, 그리고 점프맵도 있는데 점프맵은 그렇게 관심이 있는 분야가 아니기 때문에 바로 던전 한번 구경해볼게요. 티모 던전. 자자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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 오케이, 나이스. 어, 살았다, 살았다. 일단 살아 돌아왔습니다. 자, 이분이 상점 쪽으로 안내를 해주신다고 하는데 어, 뉴비 배려가 상당히 괜찮은 서버 같아요. 어, 여기 상점 있네. 오, 아, 이렇게 개인 상점이 있고요. 그리고 이쪽으로 오시면 잡상인이 있는데 잡상인을 우클릭하시면 이렇게 다양한 진짜 잡것들을 <laughs> 판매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농산물 센터에서는 이렇게 농산물을 당연히 구매하고 판매할 수 있고요. 자, 그리고 먹보를 통해서 아까 전에 그 요리장에서 만든 요리를 이 친구한테 판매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오케이, 좋았어요. 오, 이게 펫이구나. 생각보다 퀄리티가 좋네요. 자, 그리고 여기 대장간인데 어, 수선책, 무기 스킨 랜덤 지급, 인벤 세이브권도 여기서 구매할 수 있어요. 그리고 수선책도 여기서 이렇게 구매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여긴 가구 상점인 것 같습니다. 아, 이렇게 가구를 살 수가 있고요. 아, 여기 결혼 시스템이 있는데 결혼 시스템은 하객이 네 명 이상 있어야 된다고 합니다. 친구가 없으면 결혼을 할 수가 없다. 아, 결혼을 하면 서로 티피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자, 일단 여기에 카지노인데 카지노를 입장하시려면 이 카지노 입장권을 손에 들고 우클릭을 해서 입장을 하시면 됩니다. 오케이, 좋았어요. 여기서 칩을 교환해서 카지노를 하는 것 같은데 redstone을 이용한 도박인 것 같아요. 어, 이렇게 하는 거구나. 아, 당첨 안 된 것 같고요. 아, 당첨 좀 어렵네. 일단 다음 층 한번 가볼게요. 여기 렉이 좀 상당한데? 도지 한 개 넣자. 한 개 넣고, 아, 이렇게 룰렛이 돌아가는구나. 아, 이거 당첨 안 된 것 같아요. 오! 된 거 아니야 이거? 어? 당첨 됐다. 오, 나이스. 어? 다이아 세 개가 당첨되네. 자, 그리고 슬래시 경매장 열기를 입력하시면 당연하게도 경매장이 들어가 있습니다. 오케이. 어, 잠시만요. 이거 왜 캐지죠? 어, 이거 캐지는데? 아니, 이거 서버 건물이 캐져요. 아니, 이럴 수가. admin님 이거 꼭 막으세요. 진짜 이거 심각합니다. 아니, 이거 이거 어 나쁜 마음 가진 사람이 이렇게 어 이렇게 이렇게 부시면 어떡합니까, admin님. 자, 일단 제가 표지판을 만들었거든요. 이렇게 제가 곳곳에 표지판으로 <laughs> 이런 식으로 낙서를 해둘 겁니다. 좋았어. 자, 스폰 장소에 계신 admin님들 제발 발견하지 말아주세요. 자, 일단 결혼식장 한번 구경하러 가볼게요. 아, 여기가 결혼식장인데 굉장히 잘 꾸몄네요. 근데 이게 뭐죠? 어, 뭐야 뭐야. 어, 이럴 수가.
아, 이런 장치군요. 아, 이렇게 폭죽이 올라간다고 합니다. 오, 퀄리티 은근 좋네. 자, 아무튼 이렇게 해서 오늘은 도지 서버를 리뷰해봤습니다. 어, 유저분들이 진짜 하나하나 다 세세하게 알려주시고 원래 운영진분들도 일 대일로 오셔서 하나하나 화면 공유까지 해주시면서 알려주신다고 합니다. 정말 정겨운 서버고요. 아까 전에 디스코드 한번 가봤는데 진짜 새로운 사람 왔다고 엄청 좋아하시더라고요. 와, 그런 모습 보면서 굉장히 기뻤습니다. 자, 그렇다면 지금까지 예유페였습니다. 치아, 오늘은 여기까지. 예바 아 예바 유바.